예산 배정에 대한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자, 예산 배정은 예산 과목에 대해서 예산을 말 그대로 배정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프로세스 화면을 열게 되면은 위에 뭐 재원 분류 관리, 뭐 예산 과목 분류 등록 등등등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기본 정보 값에서 등록이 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하실 거는 예산 배정 등록 화면에서 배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배정이 잘 됐는지 예산 대비 결산 현황에서 조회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산 배정을 등록하실 때 예산 신청을 등록하신 다음에 예산 배정 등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예산 신청 등록 없이 바로 예산 배정 등록도 하실 수가 있게끔 되겠습니다. 자, 31페이지 보시면 예산 배정 등록에 대한 화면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업명 아까 등록하셨던 사업명별로 예산을 배정을 하시는 거고, 여기는 이제 예산을 배정을 하셔야 저희가 지출결의 등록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산 배정 등록은 말 그대로 저희가 매 회계 기간, 여기 회계 연도에 회계 단위별로 각 사업에 대한 예산 과목별로 예산을 배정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32장에 지금 예산 배정 등록에 대한 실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 수익에 대한 단체 후원금과 목에 대한 기업 후원금, 그 다음에 공모사업 지원금에 대한 예산 배정을 2억, 3억, 5억 이렇게 배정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비용, 사업 비용에 대한 거는 저희가 이제 원래는 그 고객사의 예산 배정, 사업 비용에 대한 배정 받은 금액을 실제 넣는 거가 맞는데, 만약에 그 예산 배정액이 만약에 아직 비용에 대한 거가 확정이 뭐 안 됐거나 얼마인지 이렇게 안 됐다 그러실 때는 저희가 예산 배정 금액이 비용에 대한 배정 금액이 안 되시면 지출 결의를 하실 수가 없거든요. 지출 결의가 할 수가 없으시니까 제가 예제는 지금 각 1원씩 입력하라고 되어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금액이라도 하나를 입력을 해주시고 나중에 이제 결산 금액이 이제 확정이 되셨을 때 나중에 역으로 맞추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각각의 비용도, 사업 비용도 예산에서 배정된 금액을 예산 배정액에 넣으시는 게 원래는 맞는 거고, 만약에 예산 배정액을 지금 배정을 하실 수가 없다 그러시면 이렇게 1원씩 입력하신 다음에 나중에 예산 배정액을 다시 이렇게 수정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제는 사업 비용을 1원씩 입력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시스템에서 예산 배정에 대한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산 프로세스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위에는 예산 기준 정보에 대한 사항이 있으시고 밑에 예산을 신청을 등록을 하고 예산 배정하실 수 있고 프로세스는 연결되어 있지만 예산 신청 등록을 하지 않고 바로 예산 배정 등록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컨설팅 진행하시면서 컨설턴트 분하고 같이 예산 과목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본 정보에서 들어 있으셨거든요. 그러는데 출력물에 지금 예결산서 출력물에 예산 계정 과목을 이미 등록되어 있는 거를 수정하셔가지고 출력을 하고 싶으실 때는요, 이 위에 기준 정보에 예산 과목 수정이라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예산 과목 수정이라는 거에 가셔서 조회 조건을 두셔도 되고 조회 조건을 두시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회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쭉 등록되어 있는 예산 계정 과목에 예산 과목에 그 다음에 이렇게 출력 항목에 대한 출력물에 찍히는 계정 과목이 쭉 등록이 되어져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지금 다른 부분들은 다 디스처리 되어져 있고 출력 항목이라는 여기 칼럼에만 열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담당자님들이 출력을 하실 때 출력물에 예산 과목을 이미 컨설팅 하실 때 진행되었던 예산 과목과 다르게 출력물에 출력을 하기를 원하시면 여기서 수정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뭐 개인 지금 후원 물품이라는 거가 똑같이 출력물에도 개인 후원 물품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요 개인 후원 물품이라는 계정을 출력하실 때는 예를 들어 10만 붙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출력물을 수정해 가지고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럼 바로 열려져 있는 화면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출력명을 바꾸셔도 돼요. 수정을 하시고 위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지금 담당자님들이 수정한 예산 계정 과목이 출력물에 출력이 되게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산 과목 수정을 통해서 출력물에 대한 예산 과목을 수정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원 분류 관리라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후원금, 즉 후원금에 대한 사항을, 그러니까 재원을 분류해서 관리를 하고 싶으실 때는 이 재원 분류 관리 쪽에서 재원을 분류 관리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화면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재원도 이렇게 대분류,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사업 대중소 분류하셨던 것처럼 재원도 대분류, 그 다음에 후원금 봐볼까요? 그 다음에 중분류값, 그 다음에 이런 소분류를 연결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재원분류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 소분류가 이렇게 저희가 코드 도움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는 게 아니고 저희 수입 지출 결의에서 수입 결의서를 등록을 하시게 되시면은요, 그거를 데이터를 가지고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이 소분류를 연결을 합니다. 이 재원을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재원분류 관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입 결의서 등록을 하실 때 이렇게 재원을 선택을 해 주시고 수입 결의서 등록에 대한 거를 확정을 해 주시면 재원 분류에 소분류가 연결이 되신다는 거. 그래서 확인하실 수 있게끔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정 저희가 하시기 전에 예산 배정하시기 전에 위에 있는 재원 분류 관리와 그 다음에 과목을 출력물에 수정할 수 있는 수정에 대한 사항을 잠깐 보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저희 이제 예제가 있으셨죠? 그 예제를 가지고 지금 예산 배정해 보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예산 신청 등록을 하신 다음에 예산 배정 등록을 하시는 경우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예제를 가지고 바로 예산 배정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예산 배정 등록 화면을 가서 보시면 좌측 시트는 사업명이 쭉 이렇게 조회되는 거고요. 그 다음 왼 좌측 시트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우측 시트에서 예산을 이렇게 배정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위에 버튼 보시면은 이렇게 예산 신청 가져오기 버튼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전년도 복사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예산 신청 등록을 하시고 예산 배정을 하시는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세스 메뉴에서 예산 신청 등록을 하시면 예산 배정 등록 화면에서 이렇게 신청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예산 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예산 신청 등록 한번 화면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여기 체크값 되어져 있는 애가 하나 있는데 21년 후원사업 영림기술이라는 거에 예산 신청 등록이 지금 구호비라는 예산 구호비 항목에 100원이 지금 예산이 지금 신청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예산 신청을 하시고 저장한 다음에 여기 체크값을 이렇게 해주게 돼요. 확정에 체크값을 해주게 되시면은 확정이 되신 거고요. 예산 배정 등록에서 여기 지금 21년 후원사업 영림기술이었죠. 여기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예산 신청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신청한 금액을 갖고 옵니다. 금액을 가져와서 저장을 해주시면은 예산 배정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예산 배정을 하시고 나서는 여기 확정에 체크값을 해주셔야 돼요. 체크값을 해주셔야지만 지금 구호비라는 100원 예산을 배정을 했잖아요. 배정을 하고 확정 체크를 해주셔야 저희 지출결의서 등록 쪽에서 사업을 선택을 하시고 사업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밑에서 관항목의 계정을 예산 과목을 코드 도움을 받을 때 이런 식으로 구호비라는 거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산 배정 등록을 하시고 저장을 했어도 여기 확정에 체크값이 안 되어져 있으면 지출결의서 등록해서 이 사업을 해당되는 사업을 선택하고 밑에 목에서 더블 클릭해서 예산 계정 과목을 코드 도움을 받으려고 그러면 안 뜬다는 거. 지금은 뜨는데 보세요. 제가 배정 등록에서 이 체크값을 해제해 볼게요. 자, 확정을 해제했죠. 해제하시면은 지출결의서 등록에서 요 사업명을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했어도 목에서 코드 도움을 받으면 아무것도 안 뜨죠. 그래서 지출결의 등록을 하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배정을 하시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체크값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케이스는 지금 매뉴얼에는 없지만 예산 신청을 등록을 한 다음에 여기 예산 배정 등록에 오셔서 예산 신청 가져오기 버튼으로 신청된 예산을 가져와서 저장하고 확정한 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지금은 신청하지 않고 대부분 고객사가 바로 예산 배정 등록을 하거든요. 예산 배정 등록하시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지금 32페이지에 예제가 있으셨죠? 요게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저희 예산 배정 등록 화면에서요. 저희가 지금 배정하고자 하는 사업은 영림기술 지원 사업인 거죠. 아, 참, 요거 설명드리기 전에 하나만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예산 배정 등록 화면에서 사업명에 이렇게 12개가 조회가 되는 거는요. 저희 사업 등록 화면에서 사업이 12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 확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예산 배정 등록에 좌측 시트에서 조회가 된다고 이거는 미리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업 등록 화면에서 추가로 드릴 거는 사업 등록 화면에서 사업 시작일과 사업 종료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사업은 21년도에 종료가 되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든 겁니다. 여기 지금 요 문화 후원 사업이라는 거가 21년도에 사업이 종료가 됐다. 그러시면 사업 종료일을 2021년 12월 31일이라고 이렇게 입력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눌렀어요.
확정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여기 참 볼게요. 여기 제가 이게 저장을 눌렀는데 저장이 안 되고 확정 승인된 자료는 수정 삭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멘트가 뜨거든요. 그러실 때는 확인 누르시고요. 여기 확정돼 있어서 저장이 안 되시는 거예요. 확정을 체크를 해제하세요. 취소를 하시고 여기 지금 요거 저장하고 싶으시잖아요. 요거 21년 12월 31일 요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면 얘가 저장이 돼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사업이 종료된 거예요. 21년 12월 31일에. 그리고 얘를 다시 확정을 체크했다고 가정할게요. 확정이 돼 있어요. 그럼 이게 확정돼 있다고 여기 예산 배정 등록에 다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아까 화면이 열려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사업 등록에서 이 문화 후원 사업이라는 거를 21년도에 사업이 종료됐다고 지금 저장을 한 거죠. 배정 등록에서 아까는 이렇게 보여졌는데 지금은 조회 버튼 누르시면 없어지죠. 그래서 지금 예산 배정 등록은 저희가 당해연도의 예산을 사업별로 배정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사업 등록 화면에서 확정에 체크가 안 됐거나 또는 확정에 체크가 됐어도 사업 종료가 되신 사업은요, 예산 배정 등록에서 들어오지 않게끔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거 하나 참고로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배정할 예산은 영림기술 지원 사업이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예산을 배정을 하실 때, 사용자분들, 담당자님들께 예산을 배정을 하실 때 일단 왼쪽 시트의 사업명을 클릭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노란색이 되게끔. 뭐 위에 거다 그럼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 주신 다음에 예산을 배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영림기술 지원 사업을 클릭을 했고 사업명이 이렇게 생기죠. 영림기술 지원 사업이라고. 그리고 지금 사업 수입은 저희가 예제에 지금 단체 후원금은 배정액이 2억이라고 했고요. 가정했고, 그 다음에 기업 후원금은 3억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공모사업 수익 있죠? 공모사업 수익은 예를 들어 5억이다. 그래서 예산 배정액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비용 같은, 사업 비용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사업 수익처럼 예산 배정 받은 금액을 쭉 넣어주셔야 돼요. 다 넣어주셔야 돼요. 예산 계정 과목 쓰시는 계정에는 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금액이 지금 혹시 미확정이다 그러실 때는 이렇게 비워두시고 저장을 하시잖아요. 저장을 하시고 이렇게 사업 수익만 넣고 사업 비용은 지금 하나도 안 넣었어요. 예산 배정을 안 하신 상태에 저장을 하시고 요거를 확정을 이렇게 하셨어요. 확정을 하시게 되시면은요, 지금 저희 지출결의서 등록을 하실 때 이 영림기술 사업을 내가 예산 배정 다 했어 라고 하시고 지출 결의를 하시려고 영림기술 사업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 계정 과목을 코드 도움을 더블 클릭 받으시면은요, 아무것도 안 뜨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스템 상에서 예산 배정 등록 화면에서 여기 꼭 이 배정 금액이 0이라고 있으시면 안 되시고요. 1원이라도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1원이라도 있으셔야 저희가 지출결의서 등록해서 이게 요 세목이 뜨는 거예요. 목과 세목을 코드 도움으로 뜨게끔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예산 배정 안 하시고 지출 결의를 하시려고 그러면 지출 결의를 하실 수가 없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예산 배정 등록에서 만약에 이 비용에 대한 예산 배정이 아직 미확정이다 그러시면 예제처럼 1원을 넣으시는 거예요. 그냥 1원. 1원 넣으시고 1원을 계속 넣으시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면 1원 한 번만 넣으시고 제가 95B에다가 1원을 넣습니다. 넣으시고 쭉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저처럼 쭉 드래그 합니다. 끝까지. 만약에 끝까지다. 그러면 쭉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예산 배정하고 싶은 항목까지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반복 삽입이 나옵니다. 그럼 반복 삽입을 클릭을 해주시면 1이 자동으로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갔죠? 다 들어간 상태에서 위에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저장 버튼 누르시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리느라고 이거 확정 처리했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 출력될 거예요. 예. 확정 승인된 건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죠. 이렇게 되면 안 되시는 거고요. 요 배정을 하실 때는 여기 확정이 체크가 되어져 있으시면 안 되세요. 그럼 체크하셔서 취소 처리하시고요. 다시 할게요. 1원 넣으시고요. 한 번만 넣으시고 쭉 드래그 넣으시고 배정하고 싶은 항목까지 드래그 쭉 드래그요. 마우스 떼지 마시고 쭉 밑으로 드래그 하셔서 이 상태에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반복 삽입 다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장을 이렇게 하시게 되시면은 여기 지출 결의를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세요. 제가 배정하고 저장하셨습니다. 그리고 확정 처리 안 했습니다. 확정 처리 안 했습니다. 그러시면은요, 지출결의서 등록 화면에서 이 사업명 선택하고 목에서 코드 도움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안 뜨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출결의 등록을 하시기 위해서는 예산 배정액이 꼭 배정이 되셔야 되는 거고요. 비용이 그렇습니다. 수익 같은 경우에는요, 사업 수익 같은 경우에는 수입결의서 등록에서 이게 되지 않아도 그냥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출결의서는 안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정 등록에서 배정을 하시고 뭐까지 해주셔야 돼요? 확정에 체크까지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확정이 된 거를 체크박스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저희가 지출결의서 등록에서 다시 보여드리면 사업명 선택하셨죠? 더블 클릭하시면은 배정됐다고 이론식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관항목의 코드 도움이 쭉 떠서 지출결의의 목 계정을, 예산 계정을 저희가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배정 등록에서 배정은 했는데 확정이 체크가 안 되어져 있는지, 아니면 확정은 되어져 있는데 여기 금액이, 배정 금액이 비용이 없으신지 꼭 확인을 꼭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정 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업에도 예산 배정을 하겠다 그러시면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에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배정을 하시고 저장하시고 확정 처리해 주셔야 되겠죠. 저희는 여기 영림기술 지원 사업 부분에 대해서만 배정을 했습니다. 예산 배정을 하셨으면 밑에 화면들은 전부 다 조회 화면이거든요. 프로세스 메뉴에서 보시면, 그럼 저희는 배정 등록을 했으니까 배정 현황을 내가 조회보고 싶다 그러시면 예산 배정 현황 화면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조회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배정된 사업별로 배정이 얼마나 됐는지 확인하시는 거가 조회돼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산 대비 결산 현황이라는 또 조회 화면이 있으세요. 그래서 예산 대비 결산 현황에서 가셔서 마찬가지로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사업명에 따라서 이렇게 배정이 어떻게 됐는지. 그런데 저희가 지금은 집행은 하지 않았고 예산에 배정만 했기 때문에 예산액에만 저희 이렇게 영림기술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배정한 금액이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출결의 등록을 하고 확정을 하시면 집행액에도 반영이 되시겠죠. 그 다음에 집행률과 그 다음에 잔액 이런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 결산 예산 대비 결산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